대한민국 최고인기 액상 시럽 Top3 달달함 할인까지. 이 제품은 대호 까르페데이 망고 액상이에요. 이 친구는 1000ml 용량으로 요즘 매장에서 인기 폭발 중이라고요. 맛은 진짜 말해 뭐해요. 달콤하고 새콤한 조화가 완전 예술이랍니다. 사용도 간편해서 바쁜 아침에도 딱이죠. 여러가지 과일 음료 베이스와 함께하면 더욱 맛있어요. 아직 안 써본 분들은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후회 없을 거예요. 그린스위트 카페 시럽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시럽은 1.5리터 대용량으로 3개가 들어있어서 가성비 짱짱이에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2025년까지라서 오래 쓸 수 있어요. 일반적인 단맛이 나는데 커피나 에이드에 넣으면 음료의 맛을 살려줘요. 간편하게 펌핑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딱이랍니다. 물론 보관할 땐 직사광선은 피하는 게 좋고요. 한마디로 홈카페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 이 시럽 하나면 다양한 음료를 멋지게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. 그럼 모두 행복한 카페 타임 되세요. 대호 카르페데이 복숭아 홍차 액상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아이는 1리터 용량으로 3개 세트라서 정말 푸짐해요. 과일 향이 가득한 복숭아 홍차라 여름에 딱 좋은 음료죠. 매장에서 인기 폭발 중인 이 음료는 간편하게 물에 타서 즐기면 되는데 조리도 너무 쉽고 빠르답니다. 달콤하면서도 적당히 새콤한 맛이 일품이에요. 가격도 착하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두고 마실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이 맛있는 복숭아 홍차로 시원한 하루 보내보세요.